공대 공대 공대생 가족.
공대 공대 대생 대생 공대생 가족 안녕.
안녕. 난 다이소.
나는 마트.
나는 편의점. 오늘 우리 가격하고 양하고 과자 품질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세 군데.
고!
어.
다이소 천 원.
마트 천백 원.
편의점 천삼백 원.
오.
오.
중량 구십 그램.
이것도 중량 구십 그램.
이것도 구십.
우리 개수 비교해볼래?
어.
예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알렸어요.
다 셀렸어요.
예.
근데 부러진 거는 두 개를 하나로 했어요.
오케이, 바리.
예.
오케이.
개수 다이소.
예. 예.
백삼십이 개.
백사십 개.
백사십팔 개. 뭐야?
중량이 같은데 왜 틀려요?
두께가 조금 다르나? 똑바로 자는 거 맞나?
똑바로 세했어요.
똑바로 세웠지.
와, 개수가 다르다. 편의점이 제일 많네.
그러네. 좀 그러네.
아, 중량이 똑같으면 이게, 이봐, 봐,
응.
그래.
크기가 좀 다르네. 이봐.
진짜?
맞지, 맞지. 어, 어.
음, 얘가 좀, 좀 크고 얘 좀 작잖아.
응. 어.
그래서 새우깡은 개수로 맞추는 게 아니고 중량으로 맞추네.
약, 응. 중량을 맞추는 것 같다.
그런가 보다.
음,
그럼 이건 의미 없는 걸로.
그래. 나,
맛을 보자. 맛을, 맛을, 잠깐만, 잠깐만.
맛은, 맛은 보자.
맛.
이 맛도 내 맛이고, 내 맛도 네 맛이고.
맛이 다르다.
그런가?
음.
음.
근데
똑같다. <laughs>
<laughs>
똑같아요.
오래, 오래, 오래요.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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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요.
오래, 오래. 가격 비교 들어갑니다.
천 원.
팔백팔십 원.
천삼백 원.
오.
뭐? 편의점 왜 이렇게 비싸? 무게 한번 보자, 무게.
중량 백 그램.
응.
이것도 백 그램.
이것도 백 그램. 둘, 넷, 여섯, 여덟, 열 개 들어있다, 한 봉다리에.
둘, 넷, 다섯 개.
그러니까 다섯 개니까 합치니까 열
열
열 개.
개.
개. 응, 열 개.
맛이 혹시 다를까?
똑같아. 맛 똑같아.
아, 똑같다. 딱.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회사 틀리다.
무늬도 똑같아.
아니, 틀린다.
틀린다고.
뭐가 틀려? 뭐가 틀려?
이거는 틀린 게 아니고 할머니 눈이 침침합니다.
그래, 똑같아요.
아, 똑같아.
<laughs> 똑같아.
오레오는 똑같습니다.
음, 음.
마이쮸!
마이쮸
나이스!
오백 원.
육백팔십 원.
팔백 원.
야, 차이 많이 난다.
많이 나네. 편의점 팔백 원이네.
와, 너무 비싸다.
이건 중량도 똑같아요.
중량 똑같아.
중량 사십사 그램 똑같아요.
이거는 포장돼 있어서 맛도 똑같아.
근데 이거는 개수 똑같을까, 이가? 개수가 틀릴
그래.
사십사 그램.
리가 없잖아.
아니, 똑같아.
어, 야, 똑같아.
똑같지?
어, 중량 똑같은데, 그냥.
맛이 틀릴까? 뭐지?
뭐지?
가격만 틀리나?
가격만 좀.
와.
와.
홈런볼!
홈런볼! 공개 생활 때 이거 진짜 많이 먹대. 응.
진짜 오늘 많이 먹었다 이거.
가격 비교
천 원!
천 원.
천오백 원.
엥?
와, 뭘 비싸. 중량 한 보자 물건 다른지.
사십육 그램.
어머니는 이것도 사십육 그램.
사십육 그램.
홈런볼도 개수 비교 한번 해봅시다.
네.
예.
하나, 둘, 셋. 나 스물여섯 개.
스물일곱 개.
스물여덟 개. 개수 다르네. 같은 줄 알았던데. 크기는 그러면 크기는 똑같은데.
거기 똑같네.
맛은 한번 볼게. 희한하네. 왜 홈런볼 개수가 달라?
왜 그렇죠?
관계자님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말랑커!
알랑카우.
이천 원!
이천 원.
이천오백 원,
칠십구 그램.
칠십구 그램.
칠십구 그램.
개수 비교 들어갑니다. 나 스물한 개.
스물한 개?
나 스물두 개.
그러면 더 비싼 게 한 개씩 많네. <laughs> 한 개씩 더
희한하네. 그럼 왜 껍데기에 칠십구 그램인데 이 한 개 무게가 없단 말이가?
한 개씩 더 이어놓고
모두 크기가 다를까요?
어?
비싸구만.
크기가 다른가? 어머니 좀 작은 것 같다.
내가 또 손 눌렸다 이거 빼면서.
아닌데 왜 이렇지?
아몬드.
천오백 원!
천 원.
나는 이천 원.
오이?
어?
뭔데?
난 금발랐어.
금발랐나? 아, <laughs> 어, 뭐야?
<laughs> 와, 디자인 똑같잖아. 디자인 한번 보자.
똑같다.
아무래도 초코볼.
똑같는데. 근데 가격이 왜 이렇게 차이나? 중량이 다르나? 중량
그냥 사십, 사십육.
중량 사십육 그램.
사십육. 내용이 다르나?
몇 개인데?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두 개, 열두 개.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두 개.
열두 개.
열두 개.
뭐지? 왜 가져가는 거야? 와, 챙겨간다.
마지막으로 껌! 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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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껌.
껌껌껌껌껌.
가격
삼천 원!
사천 원.
오천 원.
뭐야?
뭐야?
우와, 껌 차이도 많이 나네.
중량 구십 그램, 구십칠 그램.
구십칠 그램.
구십칠 그램.
이 구십 그램.
자, 몇 개?
나 오십일곱 개.
육십다섯 개.
다섯 개.
나 육십 개.
왜?
와, 이거 개수 자기 마음대로고, 중량도 자기 마음대로고.
응.
이게 제일 비싼데.
그래, 이게 제일 비싼데.
얘가 제일 많고.
응.
사천 원짜리가 육십세, 육십다섯 개.
나 오십일곱 개.
응.
오천 원짜리가 육십 개. 아니, 중량이 같은데 왜 개수가 달라?
그러니까요. 왜 이래요?
이거 인쇄 일 년치 다 해놓고 그냥 되는 대로 넣은 거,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왜 이래, 왜 이러지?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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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런, 이런 느낌. 비싸다고 많은 게 아니야.
싸다고 안 좋은 게 아니에요.
편의점은 집 가까이 있으니까 편하잖아.
음.
응. 그래서 편의점이겠지 뭐.
마트는 음. 마음 먹고 가야 되고, 다이소는 다 있고.
응.
<laughs> 우리 이거 재미로 해봤어요.
아니, 정말 좀 궁금하기도 했거든요.
음.
근데 우리 뭐, 디스 아닙니다. 모릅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했을 뿐입니다.
근데 이거 해가지고 좋은 게 딱 하나 있어요.
과자 많이 생겼어.
<laughs> 아, 맞다.